아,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영자 주자 되신 그 동학혁명 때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증손자입니다. 증손자 황규운입니다.
예, 그 증조부께서 그 영자 주자 또 평자 집자로 또 이제 족보상 나와서 이제 주로 그 평자 집자로 말씀하시는,
이제 지, 이제 그 호적상 집에서 부르고 이제 사는 이름은 평자 집자고 족보상으로는 영자 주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집안 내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집안 내려오는 뭐 그 할아버님이 어, 형제분을 낳으셨어요.
네,
이제 큰 할아버지, 작은 할아버지 이렇게 낳으셨는데, 에, 우리 할아버지는 에, 정자 숫자인데 뭐 농촌에서 그냥 뭐 남부럽지 않게 뭐 아버지가 이렇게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네, 네, 음, 네,
그래도 남부럽지 않게 가세를 잃고서 잘 살다 돌아가셨고, 작은 할아버지는 일본에 가가지고 일정 때, 그 지금으로 말하면 쓰나미 그걸로 돌아가셨어요.
음, 네, 네. 어, 그 부친께서는,
일본에서. 부친께, 이제 아버지께서는 팔십팔 년도인가 돌아가셨죠.
예, 부친도 그럼 농사를 지으셨겠습니다.
네,
그럼 그 증조부 이전부터 계속 이 지역 농사를 지으셨고, 어, 그 가족들, 그 형제들 뭐 그런 관계에 대해서 이 동학혁명 전에 관계에 대해서 들으신 바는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전에는 그 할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는 우리 어렸을 때 그 말씀을 우리는 동학난 때 돌아가신 줄 모르고 갑오년, 갑오년, 갑오년 난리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 갑오년이 뭔가 우리는 몰랐어요, 사모. 근데 갑오년 난리에 돌아가셨다고 하면서 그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시고 어떻게 했다는 얘기를 계속 말씀하시는데, 갑오년 난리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울 때는 갑오년 난리라고는 뭐 배운 적이 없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동학 운동이더라고요.
그 구체적으로 그 누구한테 언제 좀 시점을 아시겠죠?
한 이십오 세쯤에 성인 다 돼서 그때부터 알기 시작했어요.
네. 그 지방 어르신들이 그거를 네.
그래, 예, 그래 제사 때 모이면은 오늘이 제사가 일곱 집이다 원래 왜 일곱 집이냐고 물어보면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 동네가 그럼 장수왕씨 집성촌입니까, 혹시?
그렇죠. 예, 집성촌이었어요.
아, 그래서 그 많은 얘기를, 네,
예, 이 동네가 아니고 요 앞에 저 산 너머 엄정리라고 하는 데서 우리가 살다가 육이오 때 이리 이사 왔거든요.
네, 네. 조부님도 그때 살아 계셨고, 조부님도 어린 나이였을 텐데, 동학혁명 때.
그렇죠. 그러니까
조부님은 그런 경험이 있을 텐데, 그런 얘기 오래 사셔서 칠십구 년도 돌아가셨으니까, 선생님은 많이 그 조부님께서 말씀하신 얘기를 들으셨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 할아버님 형제분이 이제 우리 그 진주 증조 할머니께서 남편은 돌아가셨고 혼자 농사지고 살라니 얼마나 힘겹겠어요.
예, 네,
그러니까 그 애들 데리고 가서 자식들 둘을 데리고 가서 일 시켜놓고 밥 해갖고 가면 놀고만 있었다는 게 씨름만 하고 둘이.
네,
그러니까 얼마나 속이 탔겠어요. 그렇게 해서 키웠는데 그 할아버님이 이제 자손을 많이 퍼뜨렸죠.
네. 그 증조부님이 그 시체를 이제 수습하셨다는 얘기. 그런데 그건 좀 이따 다시 물어보겠고요. 그 친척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증조부님에 대해서 혹시 말씀하시는 얘기를 들었습니까? 그 당시에. 그러니까 증조부님이 아니라 증조부님이 어떤 어떤 일을 하셨고, 그 남편 돌아가셨을 때 그 했다는 딴 분이 얘기하신 걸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에요.
그냥 증조부님한테만
예, 그 얘기는 아버님한테 듣고 이제 할아버지한테 듣고.
통해서 들어온, 네, 아버님, 네, 아버님은 할머니 통해 들으신 얘기죠.
예, 그렇죠.
네. 그럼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증조부님이 이제 이 방축리에서 체포돼서 그때 방축리가 이제 동학농민군이 이 진산쯤엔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났고 방축리에서 활동하던 이제 일테면 집결지인데 방축리에서 체포당해서 이제 금산에서 처형, 화형당하신 걸로 돼 있는데 그 화형당하시기 전에 이제 그 동학 활동하시기 전에 이 무슨 동학의 뭐 도를 믿거라든지 조직적인 활동을 하신 이 활동하기 바로 직전 얘기를 혹시 들으신 바가 있습니까?
예. 도를 믿었다 소리는 못 들었어요.
네네.
도를 믿었다 소리는 못 듣고 그냥 그 동학혁명만 가담한 걸로 도를 믿었다 소리는 못 들었어요.
네. 아,
그래 그분하게 일곱 분이 일곱 분도 넘었대요, 사실은.
예,
그런데 일곱 분만 처형을 당했는데 나머지 분들은 자다가 어떻게 잡혀가가지고, 그러고 우리 할아버님은 방축리 전투 때 체포돼서 갔는데 일곱 분이 같이 화형식을 해가지고 화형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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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산으로 가서, 예, 금산으로 잡혀가서 이제 금산에서, 예.
금산서요. 화형을 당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쌤 예전 증언에서 보면 이제 상엄정리에 이 하씨와 양씨가 증조부님 밀고해서 이제 잡혀갔다. 그래서 그, 그들이 왜 증조부님 밀고했고 또 이제 그 밀고할 때 그 상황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 대해서 뭐 많이 들으신 내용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점에서는 들은 적이 없어요. 왜 밀고를 하고 왜 그랬는지는 건 모르겠어요.
예. 그럼 하씨 양씨랑은 그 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아, 증조 우리 할아버지가 얘기를 하니까 그게 대대로 그게 내려오더라고요.
예.
하씨하고 양씨는 결혼도 하지 말라는 그 증조 할머니의 이제 유지가 있었다.
음, 예.
그래가지고는 지금까지 하씨하고 양씨하고는 결혼을 안 해요. 우리 집안은.
어, 그럼 같은 동네 사는 분들이었으면 하씨 양씨들도?
예, 안 해요.
그러니까 동네에서 같이 살았고요, 그 당시에.
예, 안 해요.
아,
그 하씨라는 분은 같은 엄정리에 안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웃 동네 사는 사람이 이제.
예, 어디 사는 건 모르겠어요.
어, 그럼 당시에 이제 처형됐고, 그러면 이제 이 방축리에 체포된 상황이라든지 뭐, 뭐, 처형된 내용들도 이제 동네에서 많이 얘기가 됐을 텐데, 딴 분들한테 들은 내용들은 뭐, 그 증조부모님이라든지 조부님 통해서 들으신 바는 혹시 있습니까?
처형, 예, 처형돼 가지고, 예, 처형을 대, 해가지고 이제 시체를 찾으러 이제 증조 할머니 혼자 갔는데 그 증조 할아버지 형님도 거기를 못 갔대요.
네, 네, 네.
같이 잡혀갈까봐.
그렇죠. 예.
이게 숨어서 어디로 도망가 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 혼자 시체를 짊어지고 바로 이쪽에 교철리에 가면은 우리 선산이 있어요.
음, 네, 네,
선산에 올라가도 못하고 도로변에다 그냥 가차없다 묻은 거예요.
네, 네. 그 위치는 그럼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그것도 예, 확인할 수 있죠.
네,
묻을 때도 동네 사람이 와서 묻으면은 잡혀갈까봐 아무도 못 오고 우리 할머니 혼자 그 호미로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묻어가지고 묘가 납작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도중에 한번 세출하고 해가지고 좀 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납작한 형편이에요.
어,
그대로.
그럼, 네.
혼자 무슨 묘를 크게 했겠어요.
이, 이제 할아버지가 증조부가 참여하시고 이제 그 이후에, 이후에 이제 이 지역 주민, 아까도 뭐 양씨나 이런, 네,
호맹이로 한 묘가. 예, 그 후에 이 차 전투가 있었나 봐요.
네, 네,
방축리에서. 그 방축리라는 데가 전주, 그 운주, 봉동 쏘는 그 동학군하고 이 연산, 논산 쏘는 동학군하고 금산 쏘는 동학군하고 모이는 삼갈래예요.
네, 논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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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수지 밑에가 뚝이 넓어가지고 거기서 아마 집결을 하고 거기가 집결지인가 봐요.
음, 음, 네,
근데 거기서 전투를 일 차 전투에는 패했는데 이 차 전투 때 거기서 승리를 해가지고 그 하씨를 잡았대요.
음, 네,
잡았, 양씨는 못 잡고 하씨를 잡았는데 그 할머니를 그 왼수 갚을 사람들 다 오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남편들 죽은 일곱 명을. 갔는데 아무도 못 건들더래. 무서워서 이렇게 체포를 해놨는데 이렇게 우리 할머니가 그 옛날에 거름 파고 땅 파는 그 쇠시랑으로 배를 찍었는데 무기 툭 쳐나올 정도로.
네, 네. 증조, 증조부님이요?
예, 증조 할머니가.
네, 증조 할머니가.
예.
예, 그분은 그냥 죽으셨고요.
그렇죠.
즉사하셨고.
예. 그러니까 무주 달려들어갖고 딴 사람도 돌로 막 머리를 찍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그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봉기가 있었다는 그 정확한 시점은 모르시죠?
시, 시를 모르겠어요.
정확한 날짜는. 예, 한, 요 십이월 이 사일, 십이월 십삼일 이후 상황인데, 그 다음 상황이 이제 그 다음 해인지 뭐, 아니면 뭐 그 몇 달 후인지 이건 이제 정확하게 들으신 바는 없고요.
예. 모르죠. 예. 전 모르겠어요, 그거.
예. 집안 사람들이 어찌됐건 이제 증조부님이 참여하셨고 화형당하셨고 그러면 이제 많은 핍박을 혹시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얘기는 들으신 바 있습니까?
그, 뭐, 그때는 이 동학군이다 하면은 그 진압군이 다 잡아가니까 아주 살기가 힘들었더라고 그래요.
네. 네.
무슨 어디 가서 뭐 맘대로 돌아다니도 안 하고.
또 뭐 말, 말하기도 힘들고 이제 집안에서도 그렇게 좀 쉬쉬하고.
예. 근데 우리 집안은 다행히 동학군 초기에 돌아가셨나 봐요.
네.
증조바람님이.
네.
그래가지고 그 돌아가신 후에 그렇게 처형을 당하고는 별로 핍박이 없었다고 그래요.
예. 이 지역에 이제 같이 처형당하신 분들이 많아서 같은 날 제사를 지낸다고 그러는데 뭐 지금도 그런 제사를 같이 지내고 있습니까? 같은 날에?
같은 날, 그러니까 그 엄정이라는 데가
네.
그 불이 양, 그날은 제사 지내는 불이 환하더라는 거예요.
네.
집집마다 불을 켜놔서.
네.
지금은 전부 이사들 가고 그래가지고는 이제
음.
이게 선생님은 언제까지 그런 상황을 보셨습니까?
음. 저는 못 봤죠.
아, 얘기 들은 얘기가 이제 아버님 통해서 예전에 이제 그, 그날 같은 날에 같이 동일날 제사 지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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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들 그 제사 때 되면은 작은 아버지 하면 이렇게 모이시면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불이 환했다고.
그 지금 이제 그 선생님 집안에서 이제 그런 이제 제사 지내고 그 뭐 증조부님 제사는 뭐 안 지낼 수도 있지만은 뭐 조부님이나 제사 지낼 때 이제 증조부님 말씀을 간간히 뭐 얘기하시고 그랬습니다.
아니요. 예. 이게 이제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예,
왜 그러냐면 그 하씨하고 양씨하고 결혼하지 말라는 전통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자손들이 많으니까 그게 어디 쉬워요?
네, 예,
하씨 양씨하고 사귀는 사람이 말아요.
예,
그러면은 못하게요. 그러면은 안 하고. 그 바로 우리 사촌 형님, 저보다 한 살 더 잡순 형님 아들이 하씨하고 결혼하면 안 되냐? 지금 하씨하고 사귀는데 어떡하냐 그래. 그거 안 되죠. 내가 그러니까 헤어졌다고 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하씨면 이 근처 하씨가 아니고 하여튼 모든 하씨는 다 안 한,
예, 작년에 헤어졌다고 그러더라고. 예, 안 해요,
예,
다 안 해야 된다 그랬죠.
결혼을 지금도.
아,
어.
그걸 그 증조 할머니께서 그걸 유언으로 남겼는데 그걸
예,
예. 증조 할머니는 그러면 좀 늦게까지 사셨나요?
늦게까지 사셨어요.
아, 할, 증조 할머니
예,
사셨다고 그래.
보셨, 보지는, 보지는 못, 못했고요.
못 봤죠. 예. 여장부였다, 여장부.
아,
그러니까 그때 그 시신을 이렇게 들고 오실 정도면 금산서 여기까지
금산서 지게로 남자도 아닌 여자가 지게로 짊어질 정도 되고 제일 먼저 달라들어서 배 찍을 정도 되면 얼마나 여장부, 여장부 했을 때 아주.
예, 예, 아, 이게는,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가 진산이고 저쪽은 금산인데 혹시 그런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
음,
진산에는 동학 농민군들이 좀 활동을 많이 했고 금산은 그보다 더 오히려 반대쪽에 있었고 혹시 그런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
여기는 진압군이 없고 금산에는 진압군이 많았었다고
네.
네.
소리는 들었어요.
혹시 그 금산에 이 장돌뱅이들이, 이 장돌뱅이들이 이제 굉장히 그 자료에 많이 나오는데, 장돌뱅이들이
예.
보부상.
이제 보부상들이 이 그 동학농민군들을 뭐 진압하고 이런 얘기들은 이제 혹시 들어보신 바가 있으세요?
보부상들. 그 얘기는 못 들었어요.
아, 자료에는 굉장히 크게 나오는데요.
예.
오월달인가 그때부터 나오죠? 예, 그때
예, 나오죠. 예.
그때는 아마 여기가 금산군이 아니고
아,
전라도
진산군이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 진,
전라도.
여기는 진산이고
진산.
예.
금산은 또 금산은
금산군 틀려요.
예,
예.
금산군이고 예, 달랐죠.
지역이 틀리니까.
예, 예.
달랐죠.
틀려요.
저희 뭐 여쭤볼 거는 어느 정도 됐고요.
예.
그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증조부님이 그 당시에 이제 왜 동학혁명에 참여했을까? 어렵고 이제 힘든 환경에서 왜 참여했었고, 그게 이제 선생님은 어떻게 좀 그 증조부님의 그 당시 활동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그걸 뭐 좀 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 동학혁명에 참여한 그 내력은 우리는 모르겠어요.
네,
왜 참여를 했는지를, 그 위험한 걸 왜 했는지를 모르고, 뭐 도 닦았다 소리도 못 들었어요.
네, 네.
못 듣고 그 참여한 게 참 지금도 생각해도 참 아리송하죠. 왜 참여를 했는지.
선생님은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참여하신 거에 대해서.
지금도 보면은 그 젊은 사람들이 무슨 이 불의를 보면 못 참고 막 일어나는 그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이 그래도 그런 거에 있어서 민주화도 되고 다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그거 뭐 저 좋게 생각해요. 지금도, 지금은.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아, 여기가 방축리인데요.
예.
어, 동학 이 혁명군 진산 참여자들의 활동이 아주 치열했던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방축리 위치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 방축리라는 이곳이 옛날에는, 지금은 물론 교통이 발달해 가지고 뭐 고속도로 다니고 하지만은, 예, 저, 봉동 운주에서 내려오는 동학군, 또 연산 논산에서 내려오는 동학군, 또 대전길에서는 대전 근방 그 회덕 그곳에서 오는 동학군, 그리고 금산길로는 금산 옥천서 오는 동학군이 같이 만나서 여기서 그러니까 집결지, 무슨 전투를 한다거나 어, 이럴 때 이제 같이 모 여기서 일단 모여서 출발하는 그 장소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연산 쪽에. 금산 쪽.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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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여기 뭐 장터도 큰 장터가 있었다는데요.
예, 장터죠. 장터가 여기가 어, 옛날에는 우리는 우리 세대는 몰라요, 장터가 섰는지를.
네.
우리 할아버지 세대는 장터가 섰다고 그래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구도로고 저희가 이제 신장로였죠.
예, 저기는 구도로가 아니고 신도로이기 때문에 이 도로가 보부상이나 이렇게 다니는 이 연산까지 가서 소금도 사서 지고 오고, 콩도 가서 지고 가서 팔고, 이게 굉장히 큰 길인데 지금은 이제 다시 큰 길이 따로 났죠.
네. 네. 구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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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축리에서 동학농민군이 어떤 활동을 했습니까?
동학농민군이 이제 그 일 차 전투에서는 정보군한테 이제 패해가지고 저희 증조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체포돼 가지고 금산으로 이제 가서 화형을 당했죠.
음. 예.
여기서 체포돼 가지고.
그 여기서 체포해서 이제 그 산, 산채로 이제 어, 금, 금산으로 이제 끌려가셔서 이제 금산에서 이제 화형당하시고 그, 그러셨다는 내용이죠.
그리고서 이제 에, 예, 산채로 잡힌 거죠. 체포된 거죠. 예. 예. 이제 그 후로 이 차 전투 때는 이제 승리를 해가지고, 어, 그 잡, 잡혀가 간 그 미망인들이 그 잡아간 사람을 잡았다가 원수를 갚으다고 묶어놨는데 여기서 아주 즉사를 시킨 바로 이 장소입니다.
네. 예. 아, 그럼 지금 여기 이 육이오 기념탑이 있는데요.
이 의원탑은 한 이십 년 전에 진산면을 육이오 때 진산면을 방어하기 위한 그 진산면민의 지역군, 그러니까 의용군이죠. 진산면 의용군들이 돌아가신 분들을 이제 기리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의원탑을 했는데, 사실은 이 자리가 에, 지금 생각하면 그래요. 동학혁명군의 전적비가 여기가 서야 아주 적지죠.
네.
아마 전적지가 이렇게 확실한 곳에 전적지가 없다는 것은 좀 잘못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적비를 꼭 세워야 할 곳이 이곳이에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아, 여기가 그 지- 증조부 황자, 평자, 집자 선생님의 묘지죠?
예.
예, 그 증조부님이 금산장터에서 화형당한 시신을 이쪽으로 모셔오셨다는데 그 과정이 어떻습니까?
예. 그, 이제 그 미망이 되신 할머니께서 <coughs> 금산서 지고 왔대요.
네.
혼자. 근데 이 그 우리 할아버님, 증조 할아버님 그 형님도 거기 가면 또 잡히니까 못 가고, 우리 할머니 혼자 금산서 여기까지 지고 와서, 보다시피 도로가 가깝잖아요. 길, 길 위에 이렇게 있으니까 지, 더 지구는 못 올라가니까 여기다 놓고 혼자 호미로 땅을 파서 묘를 쓴 바로 그 묘입니다.
네. 네.
그 동학혁명 돌아가신 할아버지 그 장군님 묘가 아주 호미로 써가지고 이렇게 납작하니 이렇죠.
예. 아, 그때 남자분들은 뭐 피신하시고 그래서 미망인 혼자서 이제 지게로 직접 이쪽으로 모셨다는 얘기죠.
그렇죠. 앞이 그렇죠. 예. 예.
참 대단한 일이죠. 금산리 여기서 십 킬로미터가 넘은데 여기까지 지고 와서 여기다가 모셨다는 게 참 대단한 일이에요.
그 이면은 그럼 원래 상태 그 상태로 그대로 있는 겁니까?
도중에 좀 이렇게 봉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아주 있은 둥 만둥 봉이 그랬었다고 그래요.
공부를 좀 하고, 네. 네.
표시 안 나게 하느라고. 지금은 조금 볼록하죠.
아, 여기가 그 황씨 선산입니까?
예, 선산이에요.
예. 그럼 그 몇 대조부터 여기 모시고 있습니까?
우리 칠 대조부터 있어요.
네.
이 산에.
그 전체 그 묘지 기수가 어느 정도?
한 우리 바로 제 우루 이 할아버지 우루 한 사 대조까지 여기서 있어요. 이 산에, 선산에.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저기 그 뒷길이 이제 옛날 길이고, 그 금산이 이제 저기 여기서 보면 왼쪽 길인데요.
예. 예.
왼쪽에서 해서 이제 저 개울 지나서 이 동네를 이제 안, 안 거치고 이쪽으로 이제 직접 모셨다는 거죠.
그걸 지나서 여기 아무 일로 와서. 예. 도로 같이 오니까 그냥 선산이고 하니까 그러니까 모시는.
예. 자손들은 이 자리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